원활한 사냥과 경험치 획득이 힘들었던 용사님들을 위해 아덴 전 지역 몬스터의 속성 약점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속성 약점 추가로 용사님들 사이에서는 각 사냥터별 속성과 관련된 다양한 실험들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약점에 맞게 속성 수호 반지와 속성 반지를 함께 착용하는 게 일반적인 세팅이었다면 최근 커뮤니티를 통해 진행된 흥미로운 실험이 있었습니다. 해당 용사님은 치명타 저항을 이십 퍼센트 올려주는 축복의 반지와 속성 수호 반지를 함께 착용하여 실험하였으며, 속성 수호 반지와 속성 반지를 착용했을 때보다 약간의 더 높은 사냥 지속시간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원활한 사냥을 위해서 챙겨야 할 치명타 저항 수치는 몇일까요? 한 용사님의 실험으로 오렌과 아덴 지역에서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효율적이라는 실험 결과가 있었으며, 축복의 반지뿐 아니라 치명타 저항을 십오 퍼센트 올려주는 빙결의 갑반을 착용하거나 장신구 재련, 다양한 컬렉션을 통해 치명타 저항 수치를 챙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지난주 업데이트를 통해 안타라스의 동굴에서 사냥 시 획득 가능한 아데나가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실제로 얼만큼의 아데나가 상향되었을까요? 여러 용사님들의 실험이 커뮤니티에 공유되었는데요. 한 시간 평균 이백만 아데나 이상을 획득할 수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대량의 아데나를 획득할 수 있다는 정보가 퍼지면서 빠른 사냥을 통해 아데나를 수급하기 위한 용사님들이 저층부로 집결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으며, 안타라스 동굴 충전석의 수요량 급증과 판매 가격도 평균적으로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서 최근 격전의 섬 사냥 후 안타라스 동굴로 이동하여 사냥하는 패턴이 자리 잡히고 있으며, 아데나가 부족했던 용사님들에게는 또 하나의 새로운 수급 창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만의 탑이 업데이트된 이후 많은 용사님들이 보스 몬스터를 공략하기 위해 도전하고 있으며, 최근 오만의 탑 이 층 보스 몬스터 마르디를 최초로 공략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강력한 끌어들이기 스킬로 공략이 까다로웠을 것 같은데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오만의 탑 삼 층 케르논이 추가되면서 더욱 강력한 보스를 공략하기 위한 용사님들의 도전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보스 몬스터를 공략하기 위해선 효율적인 파티 구성도 필요하겠죠? 최근 용사님들 사이에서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기존 딜러진 위주의 파티 구성으로 폭발적인 딜량을 넣는 패턴이었다면, 최근 힐러진들을 두 명으로 구성하여 딜량은 다소 떨어질 수 있지만 사망하지 않고 지속적인 유지력을 선호하는 용사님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위클리 아덴 뉴스에서는 용사님들의 다양한 사연을 소개해드립니다. 오만의 탑과 관련된 용사님들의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아래의 주소로 보내주세요. 선정되신 용사님들께는 구글 기프트카드 오만 원권을 지급드립니다.